멍멍이다. 멍멍이한테 가볼까?
네.
이제 어디 가요? 멍멍이 어디 갔어? 멍멍이. 멍멍이 어디 갔지? 우와, 고양이야, 고양이. 못 잡아, 못 잡아. 고양이는 못 잡아. 저 어딨어? 이거 타는 거 어딨어? 타는 거 어디 갔어요? 여기 있어요? 조심조심. 가자. 자, 일로 와봐. 타고서 아빠한테 와봐. 조심. 어이구, 어이구, 잘 타네. 어이구, 잘 타네. 이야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. 이야. 쟤 몇 번 타봤어? 응? 너 또 누구 쳐다봐? 누구 쳐다봐? <laughs> 저 얼굴 동글동글해졌네. 자, 가자. 가봐. 저기까지 가봐.
네.
우와. 이야. 쟤 잘 타네. 우와, 우와, 우와. 봐봐. 우와, 쟤 잘 타는구나. 아빠 처음 봤네, 타는 거. 짠. 짠, 뿌이 해봐, 뿌이.
왜?
손으로 뿌이.
엄마.
<laughs>